와, 여기가 공촌천.
근데 공촌천에서 <laughs> 왔는데 진짜 작다.
근데 이게
아니, 우리 동네에 안양천이라고 있어.
맞아, 맞아, 맞아.
어.
엄청 넓잖아.
거긴 폭이 넓구나. 여기는 폭이 넓진 않아. 근데 자연이다.
자연이다.
근데 할 말이 없으면 자연이다라고 하신 편인가요?
근데 자연이니까.
자연은 자연이니까.
그럼 여기를 한번 쭉 따라서 걸어볼까?
좋아요.
그래, 좋아.
좋아, 좋아. 공촌천에 관련한 썰이 있다면?
저기 오리 있어, 오리.
알았어.
<laughs> 이 공촌천이 아무래도 이제 고등학교 삼 년 내내 같이 있었던 천이니까 좀 많지?
어. 음.
뭐,
나는 근데 사실 여기를 자주 오지는 않았어. 내가 자주 온 적은 없는데 여기는 좀 이제 고등학교 시절 굴다리라고 해가지고.
음. 어.
좀 이따 나올 건데 거기서 이제 친구들이 담배를 많이 폈다.
<laughs>
학교에 대인고등학교에 과학 동아리가 있었어. 이 엠퍼스라는 데였는데 거기서 이제 공촌천의 수질을 그 굴다리 근처에서 조사를 한 거야.
엠퍼스.
어, 실제로 니코틴이 검출이 됐어.
오.
아, 진짜?
오, 진짜로.
오, 대박이다.
너 몰랐어?
그건 몰랐는데? 나는 산술가지였어가지고 약간 엠퍼스와, 엠퍼스와 좀 대척점에 있었지.
산술가지가 뭐야?
우리는 수학 동아리.
수학하는데요?
산술가지에서 스카우트 제의를 받아가지고 산술가지에 들어가게 됐고 그랬었지.
오. 왜 너를 스카우트했지?
그러니까 그 내가 고등학교 처음 들어갔을 때 높은 순위권이었어.
응.
그러니까 수학을 좀 잘하는 편이었나 봐.
어.
내가 그 들어갈 당시에.
아.
나갈 때는 내가 좀 좋은 아웃풋이 되지 못했지만.
<laughs> 개인고 최고의 인풋이네.
어?
오리다.
어, 날아간다.
어, 오리 날아간다. 근데 오리가 나는구나.
새, 새잖아.
우리날다.
<laughs> 아, 그러니까 오리가 못 날아서 그렇게 하는 줄 알았어.
날아올라. 음, 그래?
어?
그러니까 조금만 날지 쟤는 날아도.
어, 그런 것 같아.
어. 오리가 어떻게 보면 되게 generalist잖아.
왜?
<laughs> 바닥도 길 수 있고, 아 긴다고 하면 좀 그런데 바닥도 다닐 수 있고, 물에서도 떠다니고, 하늘도 날 수 있으니까.
음.
근데 야생 오리가 전에 기러기라고 하지 않았었어?
아, 그건 거위.
거의? 아, 거의.
그러니까 거위는
알았어. 저 돌다리도 있네. 근데 여기가 다 원래 흙밭이었을 것 같아.
맞아, 여기.
근데 이거 콘크리트도 깐 거 보면은
음, 여기 원래 흙밭이었는데, 어, 그러니까 깐지 얼마 안 됐어, 이거를. 어, 그래서 약간 좀 옛날에 감성이 좀 죽었다.
아. 그러니까 차라리 흙길, 저긴 흙길이네, 반대편은 그대로.
음, 원래 흙길이었어.
이제 선택을 하는 거지. 흙길을 즐길지, 이제 포장된 도로를
아,
아스팔트를 즐기지?
즐길지, 아스팔트를 즐길지. 이게 보면 여기 이게 밤에는 켜지나 봐, 어둡지 않게. 그러니까 오히려 밤에도 산책로로 쓸 수 있게 만들어 놓은 것 같아.
음, 예쁠 것 같아.
여기 보면은 강도 되게 아 배부르다 할 때 이렇게 싹 걷는 것, 걸기 딱 좋은 것 같아.
근데 난 지금 배가 고파.
나 완전 배고파.
<laughs>
근데 이제 배고플 때 걷는 것도 하나의 묘미지.
이제 더 배고파게, <laughs> 배고파져서 맛있게 먹게.
더 맛있게 먹으라.
그치.
아, 맛있게 맛있게 먹으려면.
사실 이게 가는 게 지금 우리가 맛집 추천으로 가는 거잖아.
그치, 그치.
딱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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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좀 일부러 이렇게 가는 것도 있어. 배고프게 해가지고 무조건 맛있게.
아.
근데 너네 되게 자연이 가득한 곳에서 학창시절을 보냈다.
그래, 아니 여, <laughs> 여기도 여기도 이제 정돈이 된 거야.
이게?
이 정도면은, 이 정도면 좀 인위적이지.
어, 이 정도는 정돈 정, 엄청 된 거야.
사실 이제 좀 자연이라고 보긴 어렵고.
응, 아, 이 자연이 좀 파괴가 됐다.
이 저기 봐봐. 저기 황새가 있어. 쟤도 황새 맞나?
어, 뭐.
와, 목 진짜 길다. 저거 치킨 튀기면 네 조각 나오겠는데?
이 자연이 좀 파괴가 됐다.
어, 내가 알기로는 이게 원래 일자가 아니었다며.
음, 맞아. 원래 일자가 아니었는데 이제 좀 공사를 해서 음, 일자로 만들었다.
일자로 만들었다. 그치?
아.
그래서 되게
너 몰랐어?
되게 뭘, 뭘 일자로 만든지 몰랐는데?
아쉬워하시는 분들도 있더라고.
여기 근데 밤에도 진짜 예쁠 것 같아서 좋아. 그리고 여기 개구리 소리가 들린다는.
맞아. 응, 들려.
나 너무 충격이었어, 이 말 듣고.
나는 나는 진짜 내가 오히려 충격이었던 게 뭐냐면은 우리 집하고 여기가 그렇게 멀지가 않아.
응. 응.
그래서 잘 때 여름, 초여름 그때 되면 맨날 청개구 소리, 소리가 들렸거든?
우와.
그래서 학교에서도 청개구리 소리가 나오지, 야자 시간 하면은. 근데 애들이 너무 시끄럽다는 거야.
맞아, 맞아, 맞아.
어? 이게 왜 시끄러워? 하면서 아, 나 자기는 이런 걸 들어본 적이 없대. 그래서 에?
대인고 애들이?
어.
어. 나는 귀뚜라미 소리가 집에서 진짜 많이
오.
맞아.
들렸었는데.
귀뚤귀뚤.
근데 그게 귀뚜라미가 집에 사는 거였더라고. <laughs> 집에 들어온 거였었어.
아, 밖에서 나는 게 아니라.
<laughs> 아, 아, 귀뚜라미에서 좋긴 한데 얘 왜 이렇게 크게 울지 했는데 베란다에 있는 거였어, 걔가.
아, 베란다에 있었구나.
음.
어, 이게 좀 웃긴데?
아, 너무 웃기다.
어쨌든 그만큼 많이 산다, 귀뚜라미들이.
어, 맞아. 어?
우와.
와, 늠름한 거 봐.
안녕.
오, 와, 진짜 커.
우와.
이제 여기 다 왔어. 이제 내, 여기서 <laughs> 이제 내려가서 이제 나가서 건너서 일 분도 안 걸려.
너무 배고파. 나 맛 없기만 해.
아, 이제 여기서 맛, 맛이 없을 수가 없다.
진짜 다 왔어.
맛이, 맛있는 거에 배고픔까지? 그럼 진짜 절대 곱빼기 두 그릇 먹을 수 있어.
지, 지금 우리가 더 맛있게 만들어준 거지.
근데 여기 되게 싸다.
맞아, 맞아.
여기 싸요. 원래 학생 때, 학생 때는 그, 여기 대, 뭐 서인청고나 대인고 학생이면 천 원 할인해줬어, 심지어.
사천 원이었어.
이게 원래 우리가 학생 때 오천 원이었는데 사천 원에 먹었어.
맞아, 맞아.
밥도 공짜.
요새도 할인해줄라나?
잔치국수가 육천 원이면 진짜 싼 건데.
여기가 싸고 좀 가성비가 괜찮아가지고 많이 와요. 아유, 감사합니다.
네. 아, 이런데 콩국수 팔아야 맛있어. 콩국수 없어서 아쉬워요.
아, 콩국수.
<laughs> 네.
콩국수 저도 좋아하는데.
<laughs>
<laughs> 먹어도 돼요?
뽀삐, 뽀삐. <laughs> 할까?
하나, 둘, 셋.
뽀삐, 뽀삐, 뽀삐. <laughs>
먹어보겠습니다. 그렇게 맛있다던.
음, 이 면이 진짜 진또배기예요.
와, 진짜 많다, 양.
일단 국물 합격.
국물 합격.
응. 곱빼기가 진짜 훨씬 커.
이 면이 여기서 직접 반죽을 하는 면이라서 되게 쫄깃쫄깃해.
엄청 새콤새콤해. 그리고.
맛있지?
응.
간이 진짜 좋아. 나 맵지도 않고.
아니, 아니 무슨 거의 맛이던데?
아, 너무 배부르다.
근데 진짜 맛있다.
와.
어, 너무 그 면이 완전 탱탱해서 진짜 쫄면도 아니고 그냥 그냥 소면도 아니고
그러니까 이걸로
그래.
그 어딘가 면발에 진심인 들낙.
응. 응, 맞아, 맞아.
좀 묶어, 면으로 이렇게 묶어도 될 것 같아. 뭐 이렇게 줄처럼.
아,
아, 진짜, 진짜 그 정도로.
아까 오면서 좀 배고팠는데 어, 배가 꽉 찼어.
응. 그니까 다시 충전됐어. 그니까 이제 우리 어디 가?
이제 우리 이제 우리의 동네를 알아봤으니까 이제 또 서구 하면은 어디야?
응.
아라뱃길이잖아.
아,
계양, 응. 서구.
서구의 아라뱃길.
정서진도 한번 들러볼 건데 가보자.
좋아. 그럼 우리 정서진으로 가는 겁니까?
그치? 이제 정서진 가려면 이제 지하철 타고 한번 가볼까요?
아, 좋아. 네, 고고! 너의 기쁨도
아, 근데 배불러서 너무 팔짱을 끼고 있었는데?
카메라 끄니까 리액션이 더 활발해졌는데?
이야. 와, 진짜 맛있다.
뭐 뽀뽀 해줘.
<laughs>
이야.
내가 한 지지난주?
응.
그때 한 벚꽃이 한참 만개했었을 때 왔었거든? 아, 이쁘더라고.
여기 벚꽃이야 다 이거?
음.
여기?
아니야, 아니야.
벚꽃 왔을 때 펴...
여기 <laughs> 아니고, 여긴 아니었던 것 같고.
아, 알았어, 알았어.
음, 하여튼.
거짓말하네.